よし。
야, 이거 몇 번만 하면 렙업 금방 하겠는걸?
俺の敵じゃねえぜ。
하, 파밍은 여기 진짜 파밍 명당이다. 아, 나가기가 싫어. <laughs> 돈 더 벌고 싶어. 렙업 더 하고 싶어. 십만 오천 원. 야, 좋아 좋아. 많이 벌었어. 메디아 한번, 한번 써줘. 어?
暴いてやる。
아주 부유하다. 아, 좋아 좋아 좋아.
疾風が弱点だ。ここでペルソナだ。意を示せゾロ。自分の実力は怖いな。
마하갈 있으면 더 편해질 텐데.
怖いな。
응?
ゾロ。
스포될 것 같아서 방송은 못 보지만 평소에 유튜브로 즐겨보는 시청자입니다.
自分の実力は怖いな。
아, 저 후드님. <laughs> 아니, 저 오치킨. 아, 고맙습니다.
我が半
아니, 이렇게까지 많이까지. 아, 감사합니다.
意を示せゾロ。
야,
我が決意の証 を
에, 뭐 <laughs> 다들 요즘에 다 persona 하고 계실 테니까
見よ。ゾロ。
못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긴 해요.
自分の実力は怖
그러니까 어서 저를 추월하세요. 저를. 저 되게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있어야 할 거예요. 어서 저를 추월하시고 <laughs> 편하게 제 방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い。よし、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치킨 잘 먹을게요.
これで終わりだ。お掃除完了。
감사합니다. 이천팔백 원 좋다.
我が輩にかかればこれぐらい余裕だ。
아, 현실 파밍까지. <laughs> 고맙습니다.
この距離、
가자!
正体を見せろ。
홈플러스 치킨이 육천 원이면 밖에 안 해요?
先制攻撃チャンスだ。 いけ。
되게 싸네.
呪文が効かないから気をつけるんだぞ。
근데 동네 홈플러스가 없어요. <laughs>
ペルソナ。
음, 총알이 이제 없어, 이제. 아, 주인공에 맡길 수밖에 없는데.
半身、ここで ペルソ
자, 럭키 펀치. 미스.
ナ。まさか。
한 대만 맞춰. 됐어.
もっともっと。
나머지는 주인공이 다 해줄 거야. 교체.
バトンタッチでさらに追撃だ。
여기서는 오라비온을 쓸 수밖에 없다. 어, 오바리온이구나. 이름도 어려워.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다시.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저커 가꼬이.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これで終わり
좋아 좋아. 얘 렙업 할 때 되지 않았나? 아직인가?
ふん、俺の敵じゃねえぜ。
네, 이제 총격 물리 스킬이 진짜 좋아. <laughs> 저 약점인 애들이 되게 많아서 아, 너무 좋아요 저게. 네, 전승 무조건 합니다. 두 개 물리기는 일단 가져가야겠어. 그거랑 어드바이스, 어드바이스 끌어올 수 있는 데가 있으면 좋을 텐데요. 초반에는 없을라나? 어드바이스가 크리티컬률 높여주는 그런 패시브 스킬인데 있을지 모르겠네요.
よし、いけるぞ。
초반에.
正体を見せろ。
아이 뭐야 이거 모코이가 아니잖아.
火炎に弱い敵だな。
모코이 데려와 모코이. 어 나이스 크리. 좋았다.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한 번 더. 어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좋아 이거.
外した。ジョーカーしっかりしろ。
사기야 사기.
意を示せゾロ。
아 사기야 진짜.
動かないで。我らの恐ろしさを味わえ。とど
여기 어드바이스를 끼면 얼마나 잘 터진다는 거야?
めジエンドだ。
어 얘도 돈을 좀 주네. 세 마리밖에 없는데. 어 레벨 십육.
一歩前進だ。
동료들도 좀 십육 찍고 가야지.
よし、余裕だぜ。
여유.
この
正体を見せろ。
よし、銃撃属性が弱点だ。
돈, 돈, 돈.
うちもくれ。
돈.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돈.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いただいていく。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そこか。
ジョーカーかっこ
가꾸이.
いい。いいかやるぞ。
네, 오늘은 유튜브가 완전히 맛이 갔습니다. 아예 안 되네요. 채팅도 안 되고, 뭐 방송이 나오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 레벨 좋아 좋아.
我が輩らしいスキルだな。
마하갈.
この技、早速使わないとね。
여기다 데카자. 이제 데카자 내가 없어도 돼. 어, 그러면 류지
シャドウ撃破。
ちょっと余裕すぎだろ。
난동부리기 배우고 가도 되겠다. 한 십칠 도 찍을 수 있겠어. 지금 경험치 얼마나 필요하지? 구백사십이면 금방이지. 한 아홉 번, 여덟, 아홉 번 자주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직도 에스피가 남아. <laughs> 아, 에스피가 너무 남아. 이거 왜 이래? 나 음료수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아니, 남아도는 이 음료수들은 어쩌면 좋습니까? <laughs> 쓰질 않네. 쓸 필요가 없어. 약국에 에스피 회복된 악세는 아직 안 샀어요. 돈 없어서 못 샀어요. 근데 이번에 돈 좀 많이 벌어가면 살 수도 있겠네요.
暴いてやる。
여유가 상당히 생겼습니다. 난이도 하드입니다. <laughs> 하드가 이래요, 하드가.
よし、電撃が弱点だな。これは火炎に弱い敵だな。
그러니까 어떻게든 첫 던전만 넘기면 돼.
引導だ。愚かで。
에이.
いただいていく。
아. 응?
俺に任せな。
오케이, 맞다.
吹っ飛べ。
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早く解放して。
음, 아, 귀찮다. 마하라기 쓰자.
敵を撃破。
이제 과소비야.
パンサー敵だ。
응? 아, 얘를 때려가지고, 아, 원모어가 안 떴구나. 음, 교체.
やっちゃったよ。終わらないぞ。
キャプテン
敵を撃破。カルもっとだ。
動くんじゃねえぞ。
とど
보기는 트위치가 훨씬 편할 거예요. 적어도 저는 그렇더라고요. 음.
楽勝。大したことねえな。
일로와.
め。この距 離
아니, 너는 절로 가. <laughs> 얘 잡을 거야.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銃撃属性が弱点だ。引導をまくれ。
에이. 그렇다면 지탄.
そこか。
지탄.
いただいていく。
또 지탄.
奪え。
사탄.
そこか。
오탄.
食らえ。
超かっこいい。これで終わりだ。
빵이야.
さて、
あれ、楽勝すぎた？
이기겠다. 얘, 얘도 잡고 갈까? 얘도 모코이가 나올지도 몰라. 오, 모코이. 걔네가 제일 해자거든요?
狙いは
正体を見せろ。
아이, 거지네.
先制攻撃チャンスだ。
얘는 별로야. <laughs> 조커 카코이.
外した。まさか電撃が弱点だな。これは火炎に弱い敵だな。
나이스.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까코이. 아기. 얘 한번 써줘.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까코이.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
動くんじゃねえぞ。
いい。いいかやるぞ。
오바리온 진짜 좋아요. <laughs> 얘 진짜 사기야.
今の
네, 다른 스트리머들에게 적극 추천해주세요. 얘 이제 날로 먹는 persona예요. 얘 물리 내성이라고. 내성도 엄청 좋아요. 슬라임 그딴 거 쓸 필요가 없어. 얘가 압도적인 상위 호환이에요. 훅?
暴いてやる。
음, 미묘하구만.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これは火炎に弱い敵だな。
persona 나이스다.
自分の実力が怖いな。
요시네, 어, 크리가 빵빵 터져.
自分の実 力が怖いな。
요시네 있다곤 들었어요. 정말 전작만큼의 사기성이, 예, 사기적인 성능을 보여줄지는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引導を渡す。
또 팔천만으로 모든 게 끝날 것인가. 빵이야. 빵이야. 야이씨. <laughs> 아, 얘는 진짜 총알을 못 쓰겠네.
ジョーカー、敵を撃破。さすが。
으야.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いいかやるぞ。
네, 히트라이저, 랜더마이저, 차지, 팔척뛰기. 이걸 버티는 몹이 없어요. 음, 카구야는 뭔데 마법 팔척뛰기가 생겼어요?
今の大したことなかったね。
아니, 전작에서 그냥 완전 그냥 힐러 타입이었잖아. 그런 공격적인 애가 아니었잖아.
正体を見せろ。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으쌰. 조커 카코이. 조커 카코이. 조커 카코이.
外した。
에이, <laughs> 아, 조커 뭐 하는 거야, 조커.
ジョーカーしっかりしろ。
이러면 안 돼, 조커. 이러면 내가 곤란해져.
ガチだからね。
아, 여기서 조커 갑자기 삑사리를? 조커 죽창 맞으면 안 된다. <laughs> 힐해라. 빵이야.
カイ、やるじゃないか。
그렇지. 조커 가꼬이.
まだ終わらないぞ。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とどめ
아니, 지금 한국에는 디엘씨 persona 없는데 뭐 일판엔 있나봐요. 그리고 예판으로 산 사람들은 그 특전으로 아주 사기 persona 하나를 준다더만. 근데 뭐 그거 없어도 될 것 같아.
うん、俺の敵じゃねえぜ。
지금도 이렇게 하드 모드를 이지하게 하고 있는데 필요한가? 아주 이번엔 뽕을 뽑아서 가네. 아니, 모르고 나가. <laughs> 곰보다 훨씬 귀여워요.
正体を見せろ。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제가 persona Q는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네요.
だか
그 삼다수 게임이잖아요. 전 삼다수 대신에 비탈 샀거든요.
外した。
아이!
ジョーカーしっかり しろ。
아, 조커 또 왜 그래? 아, 이거 이러면 또 게임 잘못하면 터지는데? 아, 음, 어쩐다.
잘못해서 이거 미스나면 게임 터져요. 이 한 방이 가운데 안 맞으면 돼. <laughs> 아, 씨. 이럴 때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맞추네. 씨.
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
그치?
まだ終わらないぞ。ジョーカー、敵を撃破。
가꼬이.
さすが。
사스가.
ジョーカー、敵を撃破。
사스가.
さすが。いいか、やるぞ。
자, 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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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군대 보내야겠다. <laughs> 총을 이제 눈 감고 쏘나봐.
さて、余裕だぜ。
이제 어디 가서 훈련 좀 받아야겠어. 이래가지고 궤도하겠어?
あいつ
피를 채우고 간다.
正体を見せろ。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倒せなかったか。お兄ちゃんの顔怖い。
いただいていく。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아, <laughs> 저거 총알 없어.
どうした。ジョーカー、しっかりしろ。
아, 마하라기. 아, 이것도 위험한 데서 좀. 어, 안 돼. 하나,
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
둘.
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まだ終わらないぞ。
음, 미스 나면 게임 터져. 총 쏘야 돼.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
오케이.
いい。いいか、やるぞ。
빠샤. 좋아, 좋아. 아, 이 집에서 세이브 한번 해야겠다.
さて、
<laughs> 불안하다.
俺の敵じゃねえぜ。
쟤네 무드 쓰는 애들이야. <laughs> 잘못하면 게임 터져요. 세이브하러 가자. 여태 노가다 하는 게 다 도로아미 태블, 타블이 되는 수가 있다고.
ねえ。
<laughs> 애들이 노가다에 지쳤어. <laughs> 아직 십이만 원이야. 난 십오만 원 벌써 생각했는데. 이래가지고 괴도짓 하겠어? 음, 스탯을 보면 삼백이, 사백구십오, 삼백오십구, 사백삼십팔. 아, 십칠 찍고 가자. 딱 깔끔하게 십칠만 딱 찍고 가겠습니다. 네, 이것도 지금 돈이 충분한 게 아니긴 해요. 상점에 무기가 한 만 원씩 하는데 그 네 명 맞춰주면 사만 원이 그냥 날라가. 거기다 일상생활 하는데 돈 필요하고 그러면 사실 남는 게 없어요.
今よ。
暴いてやる。
돈이 이렇게 있어도 그 기공회복 악세에 살 돈은 없어요.
よし、電撃が弱点だな。うまく狙え。
이번 작은 뭐 그 금손, 여기는 뭐 보마? 걔가 뭐 돈이라도 좀 줘야 되는데
光れ、我が半身。
돈도 별로 안 주는 것 같고.
意を示せゾロ。
Yes.
自分の実力は怖いな。これは火炎に弱い敵だな。引導を渡す。
빠샤. 아, 이거 왜 써? <laughs> 아, 럭키 펀치 써야 되는데.
パンサー、もっともっと。ペルソナ、踊れカルメ。パンサー、もっともっとでいくよ。とどめだ。どんなもんよ。
네, 저도 그 프린파 노가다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돈 걱정 없이 게임하고, 게임 좀 하고 싶다.
いいぞ、いい調子だ。
근데 그것도 운이 높아야 된다던데.
今よ。
正体を見せろ。
지금 초반이라 운이 높은 persona가 없어요.
よし、こちらの先生だ。引導を渡す。お兄ちゃんの顔怖い。
어우!
ジョーカーしっかりしろ。
아, 조커! 왜 그래, 조커?
ほら、おだま。
아, 조커 지금 지쳤어. <laughs> 너무 싸대서 지쳤어.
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よし、バトンタッチでさ らに
아, 조커가 이제 집에 가고 싶나봐. <laughs> 너무 부려먹었나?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いいかやるぞ。
이제 이 이상은 좀 위험한걸? 총알이 바닥났어요.
さて、
楽勝楽勝。
아, 렙업까지 백사. 한 번만 어떻게 잡아보자. 아, 렙업만 좀 하고 가자. 이 모코이 다섯 마리가 안 나오네. 걔네가 해자인데.
いけるよ。
正体を見せろ。
아, 얘네잖아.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두 마리는 좀 아니야, 이거.
とい、やるな。
너무 짜.
奪え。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いただいていく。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これで終わ
육십이. 잔챙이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
よし。手応えねえな。
자, 에스피 알뜰하게 쓴다. <laughs> 얘만 잡으면 될 거야, 이제.
正体を見せろ。
아, 좋아. 마지막 해자다, 해자.
り。先制攻撃チャンスだ。
마하가리야.
いけー。
아시아.
どうだ、我が輩の力。
動くんじゃねえぞ。
これで
예, 뭐, 변한 거 없어요. <laughs> 지금 계속 이 짓 하고 있어요. 돈 벌고 있습니다.
終わり。お掃除完了。
좋아, 좋아. 레벨업
レベルアップだ。
십칠 찍었다. 음, 음.
よ
동료들은 백칠십이, 삼십육, 백십오. 동료는 뭐 지금 렙업 할 필요는 없지. 또 게임 터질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죠. <laughs> 이제 돌아가자. 뭐야, 돈은 십이만 칠천 원? 아, 좀 만족스럽진 않지만 뭐 나쁘진 않아요.
ねえ、ちょっと休んでいこう。
내가 너희를 또 쉬게 하리라. 할아버지 참교육은 오늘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노가다를 많이 해서 아직 그 잠입 루트 확보도 못했어요.
そうだな。
이제 절반 했대.
そっか。
절반 더 해야 되는데.
あの先、どうやって進んだらいいの？
どっかに仕掛けでもあんのか？見当もつかね
我が輩の出番だな。
モナ？
怪しい場所に心当たりがある。
이세?
と言っても、この現実の屋敷の方にな。忘れたか？あの美術館は、ここなんだぜ。
네, 주말에는 이스 할 겁니다.
実は、前に来た時に偵察してある。
치킨값 내린대요? 그 뭐 호식이 치킨만 뭐 기간제로 내린다고 하는 건 들었는데.
え。お前、あん時、ハナからそのつもりで。
아, 뭐 비비큐 한번 턴다며. <laughs> 뭐 또 털린 게 있다며.
その通りだ。
전 비비큐는 안 먹습니다만.
暇だったからでしょ？
그걸 계기로 치킨값 좀 내렸으면 좋겠어요.
で、どこなんだそれ。
にかいの一番奥だ。不自然にごつい鍵がかかってた。
鍵かけるってことは、見られちゃまずいってことだよね。
그러하다.
けど、俺たちがこじ開けてえのは、ここじゃなくてパレスだぜ。
扉をまだらめ本人の目の前で開けんのさ。
본인 앞에서 열어버린다.
要は、扉は開けられないっていうまだらめの認知を変えるんだ。
아하. 그만큼 경계도가 올라가는 거 아닌가?
つまり、まだらめの家のその扉を開けると、パレスのあれも一人でに開くってこと？
なんかピンとこねえな。本当にできんのかよ。
我が輩を信じろ。必ず開く。はず。
<laughs> 맨날 아마도로 붙여.
ジョーカーならわかるだろう。
에? 뭐 조금 <laughs> 조금?
そうだけどよ。
なんだよ、試す価値くらいあんだろう。
けど、やるとしても、現実の方にもごつい鍵があるんでしょ？
我が輩にかかればヘアピン一本で楽勝さ。
야, 그 던전에서도 좀 써라. <laughs>
でも多少はかかる。さすがにこじ開けるところから全部まだらめの前でこなすのは無理だ。ほんのちょっとの間、目をそらしておいてくれる人がいたらな。
ん？
あーあーあー。
아, <laughs> 눈을 돌려줄 사람이.
つうか、屋敷に入んのもどうやるかな。無理に入ったら今度こそ通報だし。
그러게, 아직 또 이거 고소당할 텐데 어떡하면 좋을까?
何？
도와줄 사람이 필요한데.
ヌードしかなくね？
はあ？
답은 역시
奇遇だぜ、リュウジ。同じこと考えてた。
ふざけてんの？
역시 누드다.
別にマジで脱げとは言ってねえよ。
まだらめの家に怪しまれず入るには、それが一番の口実だ。アンドノに一芝居打ってもらいたい。
急に言わ れても。
아, 설마 진짜 거기까지 가겠어? <laughs> 아닐 거야.
それに、その鍵のかかってる場所、私知らないよ。
大丈夫。我が輩も同行する。
けど、実質私一人じゃん。最悪バレた時どうするの？
パレスに逃げ込むとか？
それ大丈夫なの？解決になってる？
이 게임 십구 세예요, 십구 세. 당당한 십구 세 게임이에요.
てか、自信なさげに言わないでよ。私がおとりやるしかない？